진정한 사랑과 봉사. 수없이 사용하는 사랑이라 하는 말이 있으며, 남을 위하여 봉사하고 베푼다 는 말이 있으며, 또 그와 같은 봉사라는 행동을 어렵고 힘든 사람을 위하여 많은 이가 각종 각처에서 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봉사라 함은 남에게 베풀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떠한 조건도 있어서는 아니 되며, 남들에게 보이는 거칠의 행사가 되어서도 아니 되며, 스스로의 즐거움과 오늘의 삶을 크나큰 영광이요, 은혜라 생각하고 아무런 조건 없이 베푸는 것이 사랑이요, 봉사라 말할 수 있습니다. 베푸는 자는 무엇이든 베푼 만큼 거둬들이고자 한다면 이는 사랑과 봉사가 아니라 스스로 죄를 지음과 같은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무엇을 베풀 수 있는 자에게 가서 나는 무엇이 필요하니 당신은 나에게 무엇 무엇을 주시오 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흉기를 들이대고 원하는 것을 달라하는 흉악범과 같은 것입니다.